선아의 하루.
오늘도 해가 짱짱 짱짱 합니다. 오늘도 해가 좋네요. 이제 야옹이 밥을 주러 왔어요. 밥그릇을 한번 닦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 뭐야! 아, 뭐야! 아, 고양이들이 여기. 아. 아! 아! 내가 놔준 거 먹지 좀. 아! <laughs> 화가 난다. 와, 여기 어떻게 개미떼? 아. 왜? 여기 놔뒀어, 내가. 어? 깨끗이 씻어서 가져왔습니다. 저거를 어떡하지, 애들이 엎은 거를? 어머, 어머. 흔들, 흔들. 흔들, 흔들린다, 흔들린다. 우리 핑대들만 사고를 칠 줄 알았는데 야옹이들까지 사고를 치네. 어, 이거 잠자리 죽어있어. 불쌍해. 잠자리 묻어줘야겠다. 열심히 이 아이들을 퍼담아 봤는데 여기 너무 많아가지고 어차피 개미들이 가져갈 것 같거든요? 개미들, 개미들이 차곡차곡 가져가게 냅두고 그냥 따로 고양이 밥이나 주겠습니다. 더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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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미들 들어가지 마. 그러면 이따가 야옹이가 올 겁니다. 아, 야옹이 이걸 왜 패먹었던? 누가 했어? 범인이 누구야? 범인 누구지? 까치! 까치!
His attempt to outsing his rivals, he incorporates other sounds that he hears in the forest.
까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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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치가 와서 먹었어요. 우리 고양이들 건데 왜 까치가 와서 먹는 거야? 오늘은 설기가 왔어요. 설기 안녕. 설기는 눈이 오드아이예요. 설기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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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기 안녕.